네, 오늘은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 덜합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을 제가 어제 취임 예배 때, 우리 취임 감사 예배 때 뵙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하루 만에 보는 거지만 그래도 여전히 여러분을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참 반갑고 감사합니다. 벌써 사순절의 마지막 주일 종려주일입니다. 사순절 마지막 주일을 우리는 종려주일이라고 부른다는 사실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사순절 마지막 주일을 왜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지 혹시 아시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그런데요, 예루살렘으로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구약성경 스가랴 9장 9절에 예언된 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죠. 그러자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까 우리가 찬양 시간에 노래한 대로 호산나, 주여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이렇게 외치며 그분을 맞아서 몰려듭니다. 요한복음 12장 13절을 보시면요, 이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좀 더 자세하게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요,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들고 예수님께로 나왔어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주님을 맞으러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면서 사순절 마지막 주일을 종려주일로 부르고 지키는 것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이렇게 흔들면서 예루살렘 입성을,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소리 높여서 환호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묵상하는데, 어쩌면 그들의 환호가 그리고 찬양이 예수님을 더 괴롭게 했을 거라는 다소 엉뚱한 생각이 제게 들었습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 이야기에 앞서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언제 가장 고통스러우셨을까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그 장면을 떠올리실 겁니다.
제가 아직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2004년이었습니다. 17년 전이네요. 2004년에 개봉해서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킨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여기 계신 분들도 대부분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보신 분들 한번 이렇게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거의 보셨을 것 같은데. 네, 많이 보셨네요. 안 보신 분도 계시긴 하네요. 영화 제목 Passion of Christ, 이 제목이 말해주듯이 예수님의 고난을 담은 영화입니다. 저도 몇 차례나 이 영화를 봤는데요. 제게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커다란 대못이 예수님의 손목에 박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 역을 맡았던 배우의 고통스러운 표정을 지금까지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할 필요도 없이 그 순간 너무나 고통스러우셨을 겁니다. 그런데 성서 일과를 따라서 사순절 마지막 주일을 맞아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을 묵상하는데 어쩌면 예수님께서 그 순간보다 고통스러운 순간이 예수님께는 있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제가 로고스 교회에 부임한 후에 여러분과 처음으로 수요 예배를 드리던 날 기억하십니까? 그날이 재의 수요일이었어요. 그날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린 것처럼 성서 일과에 따르면 매 주일마다 각각 우리에게 주어지는 4개의 본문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는 구약 성경, 하나는 시편, 하나는 서신서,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복음서 본문입니다. 그날 약속드린 대로 저는 매 주일 예배 때마다 그 주일에 주어진 4개의 본문 중 하나를 본문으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설교를 위해서 4가지 본문을 하나하나 읽고 묵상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렇게 오늘 주어진 4개의 본문을 읽고 묵상하는데 오늘 주어진 구약성경 본문 이사야서 50장과 복음서 본문 마가복음 14장 15장이 제게는 겹쳐서 보였습니다. 먼저 오늘의 설교 본문으로 우리가 이미 읽은 구약성경 본문 이사야서 50장에서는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구절을 읽는데 붙잡히셔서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복음서 본문 마가복음 14장과 15장을 이어서 읽는데요. 마침 그 장면이더라고요. 먼저 마가복음 14장에서 예수님께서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모욕을 당하십니다. 마가복음 14장 본문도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마가복음 14장 63절에서 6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기가 막힐 노릇이죠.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대제사장이 자신의 옷을 찢으며 자신의 섬김의 대상을 욕하고 정죄합니다. 그러자 그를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이어서 예수님을 정죄하고 침을 뱉으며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면서 이르는데요. 뭐라고 이르냐면요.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 얼굴을 때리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누가 너를 쳤는지 한번 알아맞혀 보라는 겁니다. 심지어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뺨을 때립니다. 이 모욕이 한 번으로 끝났을까요? 아니요. 이 일이 끝나고 새벽이 되자 대제사장들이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의논해서 예수님을 결박해서 빌라도에게 끌고 갑니다. 이미 기진맥진해 계신 예수님을요. 우리가 매주 예배 때마다 신앙 고백을 위해서 읊조리는, 방금 전에도 우리가 함께 신앙 고백했죠. 사도신경에 이런 문구가 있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바로 그 장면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5절부터 20절까지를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당하신 모욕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님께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합니다. 뭐 하는 겁니까? 자, 왕 대접해 줄 테니까 어디 한번 왕이라는 걸 보여봐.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조롱하며 갈대로 예수님의 머리를 치면서 침을 뱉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예수님 앞에 꿇어 절합니다. 꿇어 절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어떤 방식으로 지금 희롱하고 있는지 그려지십니까? 그렇게 희롱을 다 하고는 희롱을 위해서 입힌 자색 옷을 벗깁니다. 무슨 의도였겠습니까? 네가 무슨 왕이야? 이렇게 벌거벗겨지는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모욕과 수치를 두 차례에 걸쳐서 당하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뒤에도 또 같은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벌거벗겨져서 십자가에 달린 것만으로도 수치스러운 일인데 십자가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가 달려 있었습니다. 왕이신 주님께서 이렇게 수치를 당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죄패와 벌거벗겨진 주님을 바라보며 이렇게 소리칩니다. 마가복음 15장 29절에서 32절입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이때 지나가는 자들이 누구였을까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불과 며칠 전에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님께 영광, 이렇게 외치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던 그 사람들이 여기에 있지 않았을까요? 불과 며칠 전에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환호하던 사람들이 불과 며칠 만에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이렇게 그분 앞에서 그분을 희롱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어떤 감정이셨을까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던진 질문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언제 가장 고통스러우셨을까요? 모진 고문을 당하면 제발 죽여달라고 애원하게 된다고 합니다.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채찍 고문이 그랬을 겁니다. Passion of Christ 영화를 통해 많은 사람들의 뇌리에 박힌 손목에 대못이 박혔을 때의 고통이 그랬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보다 더 고통스러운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당신이 우리의 선지자입니다, 이렇게 외치던 사람들에게서 받은 네가 선지자면 누가 너를 때리는지 맞춰봐라, 이 희롱. 당신이 우리의 왕입니다 라고 외치던 사람들에게서 받은 네가 왕이면 어디 한번 이 갈대를 피해보고 이 침을 피해보라 라는 희롱. 네가 왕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이 희롱 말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희롱하느라 그들이 그분의 눈을 가리고 있었지만 그분께서는 누가 당신을 때리고 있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이 어디 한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고 조롱했을 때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있는 권능과 능력을 가지신 분이었습니다. 아니, 당신을 조롱하고 모욕을 준 사람들 모두를 불에 태워버리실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마음만 먹었다면 등에 채찍을 맞으시지 않았을 것이고 뺨도 안 맞으셨을 것이고 침뱉음을 당하지도 않으셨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죽음보다 더한 모욕과 희롱을 참으셨는지 복음서에서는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성서일과 구약성서 본문 이사야서 50장을 통해 그 고통과 참담함을 그분이 어떤 마음으로 이겨내셨는지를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의 귀를 여셔서 당신의 뜻을 계속해서 속삭이셨습니다. 네가 고난받는 게 나의 뜻이야. 그러니까 피하지 마. 우리 주님께서는 거역하지 않으시고 채찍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수염을 뽑고 뺨을 때리는 자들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날아오는 침방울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귀에는 모욕을 당하시는 중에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네가 고난받는 게 나의 뜻이야. 그러니까 피하지 마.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귀에는 무엇이 들리십니까? 제 목소리 말고 들리는 소리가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야 합니다. 이사야서 50장 본문에서 주님의 종에게 그러했던 것처럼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신 새 언약이 우리 마음에 새겨졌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매 순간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안 들리는데요.
왜 안 들릴까요? 기도가 부족해서일까요? 우리의 열심이 부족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귀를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예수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마다 성령께서 그 마음에 역사하시는 걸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된다고요. 이것이 우리 구주 예수께서 당신의 피로 세우신 새 언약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의 귀를 여신 것과 마찬가지로 성령을 통해 우리의 귀를 이미 여셨습니다. 우리가 귀를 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듣지 않는 것입니다. 나를 내세우며 스스로를 높이는 순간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러지 말라고 하시는데 우리는 그 소리에 귀를 닫고 나를 둘러싼 많은 사람들의 함성에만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가 곤고한 이웃의 지친 눈을 마주했을 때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그를 어떻게 도울지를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우리의 귀를 닫고 곤고한 자의 눈을 피합니다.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말라고 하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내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내까짓 게 감히? 이것이 우리의 반응 아닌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그렇게 하는 건가요? 우리 자존심이 상하는 게 죽기보다 싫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조롱하며 모욕하는 자들에게 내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라고도 내까짓 게 감히 라고도 말씀하시고 행동하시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며칠 전까지 자신을 경배하면서 찬양했던 자들이었습니다. 당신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상상이 되십니까? 어떻게 그러실 수 있었을까요? 오늘의 본문 후반부 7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데 사람이 나를 모욕한다고 마음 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각오하고 어떤 어려움이든 견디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의롭다 하신 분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누가 감히 나와 다투겠냐는 겁니다. 법정에 나를 세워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시는데 사람이 나를 정죄하는 게 뭐 어떻다는 겁니다. 제 어머니께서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들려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어머니와 가까운 누군가가 어머니께 안 좋은 소리를 계속해서 하면서 계속해서 괴롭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께서 어머니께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당신 잘못이 아니야. 그 사람이 마음에 상처가 있어서 그래. 그 말을 듣는데 어머니께 이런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남편이 나를 인정해 주는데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 무슨 행동을 하든 무슨 상관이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음보다 더한 육체의 고통, 그리고 그 육체의 고통보다 더 큰 모욕의 고통을 당하셨음에도 그것을 기꺼이 감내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너는 나의 기뻐하는 아들이다 라고 성령으로 계속해서 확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같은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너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다 라고 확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귀를 열어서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내 기뻐하는 아들이다. 내가 사랑하는 내 기뻐하는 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는데 사람들이 우리를 우습게 여긴다고 조롱한다고 발끈하고 낙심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남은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에게 고난이 계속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쩌면 더 큰 고난이 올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성령께서 우리 귀에 속삭이시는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편이신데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우리를 어떻게 대하면 어떻습니까? 그리고 성령께서 계속해서 우리 귀에 속삭이시는 말씀에 귀를 여시기 바랍니다. 나는 네가 이렇게 하기 원해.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귀를 막지 않으면 그 소리가 여러분에게 들릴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사순절을 맞아 하고 있는 일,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따르는 일입니다.